안녕하세요, 수토리입니다. 자, 이번 주에 마지막 크리스마스 업데이트, 크리스마스 3 업데이트가 진행되는 날이죠. 공식 공지가 떴습니다. 일단 스키비디 토일렛은 투표로 확정이 됐고요. 이번 업데이트에서 나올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새벽에도 공지를 올렸거든요. 그래서 나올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. 그리고 공지는 일단 올렸는데 칠리브로스가 나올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. 아직 재고가 남아있어서 저도 잘 모르겠는데 일단 재료 준비 잘 하시고, 그리고 진저브레드 기지, 사탕 기지도 나오니 이번 업데이트에서 꼭 준비하시고, 대망의 시간은 2025년 12월 21일 오전 5시입니다. 자, 제가 이벤트 시간 바뀌면은, 밀리면은 제가 고정 댓글에 써드릴 테니 좋은 거 많이 얻으시고, 그럼 수빠!